사바이디. 오늘 아침은 저희 집에서 이렇게 단체로 식사 들어갑니다. 대식구네요. 세연이도 밥 먹어요? 세연이 빨리 아빠하고 머리 깎으러 가자. 밥 먹고. 타시오. <laughs> 삐마이 새해를 앞두고 이발하려고 세연이하고 같이 갑니다. 안전벨트 매세요. <laughs>
사올게요.
갔다 올게요. 그래야지.
엄마 따따 볼게요.
갔다 올게요.
따따 볼게요.
바이바이.
따따 볼게요.
갔다 올게요.
갔다 올게요.
따따 볼게요.
발음이 잘 안 되냐?
따따 올게요.
출발. 세연아. 아니 아니요 아니에요 하지마. 그렇게 말하지 마. 아빠 그렇게 말하는 거 싫어. 알았습니까? 알았습니까? 알았어요? 네. 세연이 지금 어디가? 어? 넝아이? 거기 병원 갔다 오는 모양이네. 저렇게 병원, 이 라오스인들은 그 우리 옛날보다 좀 약간 다른 것 같아요. 조금만 아프면 병원에서 이렇게 링게를 많이 맞아요. 집에서도 불러서 많이 받고. 그러니까 우리 예전에 부모님들 이렇게 아프실 때는 좀 많이 아프실 때 그렇게 했잖아요. 근데 여기는 조금만 아파도 링게를 좀 자주 맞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링게를 뭐 맞으면서 오토바이를 타고 간다든지 <laughs> 경운기로 금방 병원 가서 링게를 맞고 경운기로 지금 집으로 돌아오는 모습도 보이는데, 어쨌든 건강은 많이 신경을 씁니다. 예, 의료시설이 열악하기 때문에 그 한계는 있지만 그래도 건강에 대한 신경들은 좀 쓰는 것 같아요. 여기 우리 손이 처남인데요. 이렇게 손님이 많습니다. 이발 잘한다고 해서 유명해요. 가만있어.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앞에 보고 있어. 앞에. 아이, 다 깎아. 뒤에 꽁지머리 이제야 제가 와서 자릅니다. 아무리 라오스 스타일이지만 저는 보기 싫어요. 가만히 있어. 이쁘게 깎게. 알았어요? 가짜고?
가만히 있어.
아, 뜨거워.
이쁘네.
아빠, 아빠, 뜨거, 뜨거, 뜨거. 아, 나 너무 뜨거워.
뭐라고 싸? 가만히 있어봐.
아, 뜨거, 뜨거, 뜨거. 아,
가만히 있어. 이쁘게 잘 깎어. 움직이면 안 이뻐. 이쁘네. 가만히 있어. 가만히.
뭐야, 이거. 아빠 이거 봐봐.
옷에 안 묻게 하려고 그래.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이쁘게 깎어. 알았어요? 이쁘네. 그 깎아내니까. 아이고, 이쁘다.
จังซี่ล่ะ เฮ็ดรอๆนี่ลูกเฮ็ดให้นี่รอๆนี่
좀만 있어. 좀만 참어. 조금만 참으면 다 돼. 오케이.
โอเค โอเค
네.
오케이.
이거야. 이거.
인물 사네. 이쁘네. 머리 깎으니까. 다 깎았습니다. 5분도 안 걸립니다. <laughs>
เอาไปไปหาน้ำกัน
야, 최고! 최고! 이쁘다. 나가둬라. 이제 깎았습니다. 저도 삐마이 옷을 입었습니다. 잘 깎고 있어요? 다 놀고 있어. 자, 머리를 다 깎았습니다. 아, 금방 깎네요. 샤워는 집에 가서 해야 되겠네요. 갑자기.
บ่เป็นหยังขอบใจ
머리 이쁘네, 머리. <laughs> 해병대 머리로 깎았습니다.
ตรงนี้เหรอถามแล้วเร็วเป็นไงหวัง
점심 식사는 우리 처남댁에서 이발하고 이렇게 먹습니다.
เอาใช้นี่บอสนี่ บอสเราดูเอาให้นี่ บอส อย่าเฮ็ดเด่นแล้วมันจะเปื้อน จับกินดีๆ เออ
세바?
แซ่บ บ่ แซ่บ
세바? 세안?
띠야.
쌤? 세바?
แซ่บ หลาย
띠야.
세바?
띠야.
ๆบ่แซ่บแล้วอย่ากินนี่นี่นี่นี่
이거 시장에 가면은 보이는 건데, 이 쓰냥, 쓰냥.
มะเขือ อืม
마크와 이것을 이렇게 자르면요, 안에가 가지하고 거우 맛과 그 촉감이 비슷합니다. 가지 같아요.
กินกินกินกินกิน
나중에 혹시 이제 라오스에서 계시면 뭐 이상한 거 먹는 거야 하지 마시고 한번 드셔보세요. 가지 맛이 납니다. 라오스 가지라고도 부른다고 하네요.
มะเขือ
마크와. <laughs> 이렇게 도로가에서 이제 물놀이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laughs> 우리한테
뭘? 아빠.
차에다가 물을.
아빠 자동차 왜 해요? 아빠 자동차 왜 해?
저거 하면은 행복하세요 이런 뜻이야. 에이, 소가 빨리 가시오. 머리 깎고 점심까지 잘 먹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곳곳에서 이렇게. <laughs>
아빠, 이거 왜 해요?
어이, 뭘 왜 쏘냐고?
왜 좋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이런 뜻이야. 알았어요?
어때요?
자, 삐마이 꽃을 이렇게 물에다 물과 함께 이렇게 같이 가지고 옵니다. 오늘은 부처님 목욕시키는 날입니다. 목욕시켜드리는 날입니다.
ເພາະວ່າມັນມີວຽກງານຫຼາຍຢ່າງຫຼາຍແນວເນາະ ທີ່ສັນຕິວ່າຂໍເຊີນເດີ ອອກຕົນຍາດໂຍມພໍ່ແມ່ພີ່ນ້ອງບ້ານເຮົາເນາະ. ເຖິງເວລາ ນາທີແລ້ວເດີ ເວລາ 4 ໂມງທີ່ຮອດແລ້ວເນາະ ອີກຍັງ 10 ນາທີຊິເຖິງ 4 ໂມງ ຈຶ່ງວ່າຂໍຮຽກຮ້ອງ ຫຼືວ່າຂໍເຊີນຊວນອອກຕົນຍາດໂຍມພໍ່ແມ່ບ້ານເຮົາເດີ ລົງມາວັດວາອາຮາມເພື່ອມາ ເຊີນ ເຊີນ ທີ່ມາເຖິງ ສະຫຼາ ທຳມະພີ ເດີ.
그래야지. 사람들이 이제 사원 내부로 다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행사들이 해가 갈수록 인원이 좀 줄어드는 것이 제가 봐도 느낄 정도입니다. 어이, 어? <laughs> 라오스도 이제 불교 국가라서 이 불교 행사에 정말 어린아이부터 어른들까지 남녀노소 다 이렇게 참석을 하는데 사람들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 느낌이에요. 다 대도시로 나간다든지 아니면 이제 다른 타국, 인접 태국이나 베트남으로 돈을 벌러 가는 사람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점점 줄어드는 것 같아요. 젊은이들이 많이 안 보여요.
สาธุ สาธุ นะโมตัสสะภะคะวะโตอะระหะโตสัมมานะโมตัสสะ สุปฏิทิตังสาริริกถา พุทธิงพุทธรูปังสักการังสัทธากายสาวจสามานัสสะเยภวัตุธาเมเตตถาคเตสยาธุสาธุ
부처님을 이제 모시러 가고 있습니다. 새해를 맞이해서 깨끗하게 이제 해드린다는 의미고요.
ก็ ถือว่าพ่อใหญ่เพิ่นสิ คารวะกา เมก่อน แล้วก็รับ พรก่อน แล้วก็กา เม แล้วก็วันท่าหันไป หัน ธรรม ยังเนาะ แล้วแล้วก็เมื่อ แล้วแล้วก็ครูบา อาจารย์เพิ่นสิไปฮดไปสง ฮดสง แล้ว ก็จังฮดเอง เพราะว่าอาตมา ก็ไม่ได้ดอก ฮดอยู่ เทิง อยู่เทิงที่ ก็ได้เนาะ ตะลุมให้ พุทธรูป อยู่เบื้องลุ่ม บ่ให้คิดจัง ได ปีใหม่ เดือนใหม่ก็ ถือว่า มีสอง อย่างเด้อ
이렇게 해드림으로써 또 우리가 또 복을, 우리에게 복을 내려주십사 하고 그 부처님을 씻겨드리는 물이 이제 성수가 되는 겁니다. 그 성수를 가지고 이제 서로에게 뿌려주거나 하면서 이제 건강과 행복을 빌어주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부처님이 뭐 더러워서 씻겨드리고 이런 의미는 아니고 이제 새해를 맞이해서
เฮา คารวะสะสมขอบุญขอคุณในพ่อใน แม่ สิว่าสิ สวงสิ
몸을 씻겨드린다는 그런 의미겠죠. 지금은 이렇게 옛날 아가씨들이 이제 다 결혼들을 했어요.
สาธุ สาธุ ภะ คะวะ โตอะระหะโตสัมมาพุทธารุปัสสะอภิเสกังสุขันโตกะกังอิญญาเทมะทุติยัมปิ
자, 사원 입구에는 이렇게
อิมัง มายัง พันเตพุทธารุปัสสะ อภิเสกัง
불상을 모셔놨습니다. 불교 의식이 있을 때는 항상 스님은 중앙에 앉으시고 또 마을의 정신적 지도자 또 대표들이 앞에 앉아서 같이 이 행사를 진행을 합니다.
อิญญา เท ม ะ สา ธุ สาธ ุ วาเนนวาจานัมมเจสัตวาอุเตอุตามังปะ
โรธรรมา วทันติ อายุวันโนสุขังพระรังสัมมังครัง รักขันตุสัพพ เทว ตา สัพพพุทธานุภาวิเวนัสตาโส
다 이렇게 물을 다 준비해서 옵니다. 이제 시작되었습니다.
얼굴에 분가루를 묻히고 <laughs> 이 속에도 지금 물 받으려고 다 들어가 있어요. 아! <laughs> 자, 이렇게 부처님께 목욕을 시켜드린 이 물은 아주 성스러운 물이 됩니다. 그래서 또 서로 참석한 사람들끼리 서로 물을 머리에 끼얹어 주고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자, 저희 마을에 이제 또 꼬마 아가씨들도 놀다가 얼굴에 불을 바르고, 어이, 갑자기 갑자기 썩기 삐마이. 예. <laughs> 그리고 그 물을 또 조상님들께 또 탑에 가서 그 뿌려드리기도 합니다. 썩디 삐마이. <laughs> 세연이도 알아요. 아, 카라노 아빠불. 세연이도 시원해? 삐마이 때는 이제 길을 가다가 아니면 이런 곳에서도 이런 물을 뿌려주면은 건강과 행복을 빌어준다 이런 의미이니까 뭐 관광객이라고 해서 봐주는 거 없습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같이 동참을 해야 됩니다. 여기 문화를. 자, 이제 자, 이런 행사를 마치면 자, 부처님을 저쪽 한쪽으로 이제 모셔놓습니다. 아직 또 일 때문에 못 온 사람이나 바빠서 못 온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제 그분들이 이제 또 사원을 찾아서 할 수 있도록 저쪽에다가 모셔놓습니다. 세영이 엄마도 아직 안 왔어요. 집에 뭐 일을 하고 온다고 하더니 늦었네요. 세영이 <laughs> 어? 나눠서 먹어요? 자, 이렇게 뒤늦게 참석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뒤늦게 참석하는 사람들은 이제 이쪽에 모셔진 곳에서 이제 똑같이 합니다. 서뚜 서뚜 쏙띠 쏙띠. 요디미행 사뚜 사뚜. <laughs>
โดย เว้ย เฮ็ดเป็นหมา มาอยู่ไม่
세연이 갈 거야? 사뚜 사뚜 하면서 해야 돼. 건강하게 해주세요.
좋은 분이라고 목욕하는 거지.
아래쪽에서 이렇게 물을 받습니다.
불상 맞추면은 더 좋아, 안 맞춰도.
당연하지. 자, 부처님을
부처님.
이렇게 목욕을 시켜드리고 그 물을 받아서 이제 이렇게 자신의 머리나 이렇게 또 참석한 사람들에게 뿌려주면서 행복을 기원합니다.
오냐 띠끼성 이상 이루. 이 조금 내 한번에 성 쓰려 한. 내면 보.
얘 삐마이 꽃 안 따왔어. 우리 집에 삐마이 꽃 있는데 정신없어.
그렇지. 정신 없네. 막 기다려도 되는데 그지 오빠를. 어, 유니 미행 어, 하이로 그리 미행 네.
<laughs>
어, 그냥 아빠 또 해야지.
난 아까 마을 사람들이 많이 나한테 해줬어.
됐어요?
예. 우리 조카도 삐마이 쏙띠 삐마이. 이런 행사에 참석할 때는, 의식에 참여할 때는 이렇게 신발을 벗고 맨발로 합니다. 삐마이 두 번째 소식, 부처님 불상을 이렇게 목욕시켜드리고 새해를 맞이해서 또 자신들도 건강과 행복을 축복을 받는 그런 의식을 하는 라오스 문화를 소개해드렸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내일은 더 새로운 소식이 기다립니다. 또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세연이도 이게 어릴 적부터 이런 모습들을 보니까 이제 성장하면서도 똑같이 이렇게 따라 사는 것 같아요. 근데 저희 조카인데요. 엊그제만 해도 어린애 티가 나던데 이제 완전히 그 아가씨가 다 됐습니다.
ສະບາຍດີ 안녕하세요.
에이,
아가씨 같아요.
아가씨지 뭐.
아, 아니까.
아직 어리지만.
나도 아가씨니까.
<laughs> 나는 총각이야. <laughs> 어린아이들은 이렇게 물싸움을 합니다. 물싸움. 헤헤. 아마 이게 무더위가 있는 나라라서 이런 문화가 이렇게 좀 점점 이렇게 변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자, 지나가는 사람들은 저 물벼락을 다 맞아야 됩니다. 자, 물벼락이 행복벼락, 건강벼락, <laughs> 좋은 것이 찾아오는 그런 행운이 찾아오는 그런 새해입니다. 쏙디가 행운이라는 뜻이에요. 라오스 사람들이 새해 되면 항상 쏙디 삐마이를 외칩니다. 우리 조카가 지금 저희 마을 인근에 파티가 있다고 거기 가자고 지금 왔습니다. 아마도 뭘 물축제, 술 먹으면서 하는 그런 파티지 않을까 싶네요. 술 먹으면서 저번에 노는 거 막 그런 거야? 술 먹으면서 막 물 뿌리면서 노는 거? 고! 갑시다.
갈아입어야 돼.
왜 이렇게 이게 지금 이러고 가면 되지 뭐 삐마인데.
이마인데 이름 봐가지고 가봐. 나도 그렇게 입고 있지.
어디? 어이, 섹시.
나도 섹시해.
<laughs>
ໄປເນາະ.
빠이.
ເຈົ້າ.
오케이.
오케이.
저희는 축제장에 가는데요. 난리 났습니다. 길 가는 오토바이, 이제 생판 모르는 사람은 잘 않고요. 그래도 안면이 있는 마을 사람들한테 오토바이를 세우고 이렇게 분을 뿌려주고 물을 뿌려줍니다. 도착했습니다. 음악 소리가 울려 퍼지네요.
그거 햄미. 아직 안 시작 안 했대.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아유, 난리 났네요. 나이랑 나이랑. 언제 이런 데 오겠습니까? 젊을 때 가야 됩니다. 한 살이라도.